올라탔어? 지금 올라타는 거야? 아, 미쳐버리겠네. 왜 올라타는 거야 계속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열 시 십 분입니다. 아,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오 세대를 사서 큰 차로 좁은 길과 주차장을 다니고 있는 유튜버 열 시 십 분입니다. 저는 일종 보통, 일종 대형, 대형 트레일러, 이종 소형 면허가 있고 사단법인 크게 돌기 협회 장입니다. 자, 이런 데서 옆에서 크게 돌라는 겁니다. 예, 코너 돌 때 크게 돌면은 각도가 크기 때문에 절대 사고가 나지 않는다, 뭐 이런 겁니다. 자, 오늘은 구독자께서 추천해주신 삼성 K타워, K코드, K국밥 등등 뭐 K타워, K타워에 왔거든요. 여기도 얼마나 또 좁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삼성, 예, 삼성역 근처인데 여기가 빡세다고 하니까 정말로 개탄스럽지 그지 않습니다. 왜냐면 이렇게 굉장히 비싼 땅이잖아요. 예. 여기가 그 김희애 씨 건물인가 그렇지 않나요? 김희애 씨 주차장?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김희애 씨 건물이라고 했는데 이거, 이거 뭐 아닌가? 아니면 뭐 말고. 자, Let's go! 그래도 여긴 다 담배꽁초 담는 또 재떨이들이 또 다 있네요. 신기하게. 자, 가봅시다. 삼성 K타워가 여긴가요? 엔씨타워고 이건. 네. 엔씨타워고 K타워가 어디죠? 저 여기서 우측인가? 와, 나도 삼성동에 한 평이라도 땅이라도 있으면 너무 좋겠다. 꿈깨? 알았어. 자, 여기서 크게 돌아야죠. 쑥. 자, 아, 연석의 높이가, 자, 높이 제한 이 점 일 미터 K타워. Let's go! 자, 열 시 십 분! 삼성동 K타워 선수 입장. 천천히. 쑥쑥쑥쑥쑥쑥쑥쑥쑥. 어, 아직까지는 괜찮은데, 그래도 이것도 지금 보니까, 와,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연석의 높이가 많고, 오, 뭐야? 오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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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석 올라타는 줄 알았어. 어? 쾌적한데요? 쾌적한데? 쾌적한데요? 저 올라가는 거 지금 저 봐도 쾌적한데?
왠지 차들도 좀 주차된 상태를 보면 평안해 보이잖아요. 뭔가 릴렉스 되어 있고. 이러면 괜찮은데요. 네, 천천히 한 번 더. 아, 삼성 K타워가 빡세다는 분이 있었는데. 네. 여기가 좀 좁긴 한데, 여기가. 근데 여기도 충분히 크게 돌면 문제는 되지 않는다. 네. 오! 잠깐만. 오! 뭔 소리야? 뭐 어디서 그, 응? 아니죠? 드드드드 했는데? 그냥 여기가 드드드 하는 거죠? 예. 긁을 일이 없다, 이 정도는. 예, 여기 뭐 다 차량들도 많고 하니까. 출구고, 예, 올라가는 데고, 저기는. 보시면 차량들이 아주 평안하고 릴렉스하게 아주 마음 편히 있잖아요. 우리나라 차량들은 거의 다 검은색, 하얀색, 뭐 은색 정도. 제 차도 검은색이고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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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앞쪽에서 한 번 더. 우차, 우차. 삼성 K타워는, 네, K 공식 인증 마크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한국의 주차장이 어렵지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하지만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. 항상 제가 방심을 하다가 여러 번 사고를 당했죠. 꼭 어려, 어려운 데서는 제가 다 통과해요. 어려운 데는 다 통과하는데, 왜냐면은 긴장을 하니까. 긴장하니까 천천히 하게 되니까 제가 절대 그 긁지를 않는데, 꼭 어설픈 데들 막 설명하고 말하고 뭐 이러다가 꼭 긁어. 어, 뭐야? 어? 뭐지? 어? 응? 뭐지? 오, 오, 여기 타이어 낀다고? 응? 뭐지? 너무, 너무 크게 안 돌았나? 잠깐 한번 볼게요. 물론 저번에 한번 긁긴 했거든요. 잠깐만 볼게요. 잠깐. 예. 오늘 뭐 문제 없잖아요. 아, 세차 좀 해야 되는데. 어, 문, 문제 없습니다. 예, 문제 없고요. 어? 아, 이거는 저번에 긁은 거. 예, 문제 될 게 하나 없어요. 아, 세차 좀 해야 되는데. 예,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약간 선릉 특집이에요. 예, 오늘 선릉 특집인데 가보도록 합시다.
어, 일로 올라가는 게 아니네요. 네. 자, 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제 친구 중에 그 제 후배 중에 이재훈 씨라고 있는데, 그분은 이렇게 움직일, 움직이면서 차를 바꿔요. 기어를 바꿔요. 그, 그래서 제가 별명이 클러치 파괴자라고 해, 해줬는데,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 한 일 초, 영 점 오 초를 못 참고 바로 기어를 변속합니다. 예, 아주 못 말리는 친구예요. 자, 여기서 아, 여기다가 이걸 왜, 아, 여기다 주차하지 말라는 뜻이겠죠? 그, 아, 그래도 여기다가 이걸 하는 건 좀, 음. 자, 여기서 이렇게 한번 멈추고 올라가 보도록, 멈추고 다시 빼서 각도를 만들어주고 천천히 천천히 쓱쓱쓱쓱쓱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쓱쓱 습습 후. 오! 아, 뒷바퀴 걸렸어. 아, 뒷바퀴가 걸렸어. 좀 어, 왜 이래? 뭐지? 뒷바퀴 이렇게 걸리는 건가? 아, 영상이 중간에 끊겨서, 예, 죄송합니다. 아, 고프로가 오래 찍으면은 이게 열이 올라가서 꺼져버려요. 예, 세션 온도가 올라가면은 꺼져버려갖고 죄송합니다. 아, 쭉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그래서 왼쪽에서 붙여서 크게 돌아서 이렇게 크게 돕니다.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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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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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지 마! 닫지 마! 그렇지. 이게 열 시 십 분이다. 어. 호호호호호. 쉣. 어, 어. 아, 뭐야? 어? 올라탔어? 지금 올라타는 거야? 아, 미쳐버리겠네. 왜 올라타는 거야, 계속. 아, 이 정도로 크게 돌았는데 어떻게 하라고, 내가. 어우, 씨, 미쳐버리겠네. 아, 이 정도로 크게 돌았는데도, 아까 봤잖아요. 저 정도까지 했는데 내가 왜 올라타는 거야? 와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아, 미쳐버리겠네, 여기. 아니, 그 정도로 크게 돌았는데도 그게 올라타지면은 이게 어쩌자는 거야. 내가 앞에 거의 달랑말랑 했는데. 아, 미치겠네. 자, 다시 회차로 나갑시다. 회차로. 제발요. 고맙습니다. 구 분. 회차 구 분. 일 분만 더 있어도 돈 냈어. 와, 씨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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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야. 자, 가자. 열 시 십 분! 강남 K타워 선수 퇴장. 아.